아. 야, 개살버거로 사람 죽일 수 있어! <laughs> 아이, 잠깐만! 오늘 해볼 게임은 시니스터 스키드워드. 사악한 징징이 라는 인디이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징징이가 마침내 미쳐서 비키니시티 주민들을 혼란에 빠뜨리기로 결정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네요. 해보도록 하죠. 스타 오 퀄리티 오 좋은데? 꿔했네 아침 여 시네요. 근데 배경음악이 왜 이렇게 슬퍼? m oh. h my life. I wake up every day, go to work, and c 아고워크 o t h i n r c I'm thinking of killing myself. But before I kill m y s 사람들을 죽이고 싶다는데, 등등이 so 흑화했어. 아, 어, 이를 누르면 아, 상호작용이 되고요, 어. 아, 이를 누르면 상호작용이 된다고요. 아. 개살버거로 사람 죽일 수 있어 <laughs> 아 잠깐만 오케이. 그렇지 hell, 오케이 야 여기 총도 있네 <laughs> 도망왔다 야다 들어와 어? 뭐라고? 뭐라고? 아 미스터 크랩 아 집게사장을 찾아서 죽이래 이거? 아 됐어 됐어 나이스 나왔어 집게사장 where are you where are you it's locked where is the key 아 잠겼대 열쇠를 찾아라 어디보자 where are you I'm coming for you 어디보자 아 여기있다 나이스 집계 사장 여기 집무실이네. 어? 어디 갔어? 이저아 씨. 고만 갔네? 이거 탈출구 잠겼거든요. 여기 어디에 야, 이거 너무 친하는 거 아니야? 여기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네. s q u i d w a r d What is happening here? It's not a gun. I came to kill you. And I'll take your money. 노! 여기가 관역인가? e o 여기가 관여 아니야? 이 쓰레기 같은 악덕 사장 같으니. 어? 돈 챙기라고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돈 어디? 아, 없잖아. 오, 증정이 유명해졌어. Breaking news, A mass shooting happened today at Krusty Krabs. The perpetrator, Squidward Tentacles, has somehow managed to escape law enforcement and has kidnapped his neighbors, SpongeBob and Patrick. The Bikini Bottom police have reported that he Squidward Lloyd the tourist <laughs> hasage and has t h r e a t e n e d to kill them if they try to intervene. 쉿! TV에서 뉴스 이물 물고기가 하잖아. 스폰지밥에서 끝. Oh, tarami. SpongeBob and Patrick can help them. I hope I don't have to kill Squidward. 오케이. Okay. 아, 스폰지밥이랑 뚱이를 찾아야겠대, 다람이가. 오케이. Okay. 여기가 지금 스폰지밥네 집이라는 거지? F로 누르면 플래시 라이트도 되고. 오, 갓겜이야, 나름. 얘들아! 어딨어? 내가 구하러 왔어. 아! 야! 야, 클라리넷으로 찔러버렸어. 뮤다이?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 여깄다, 여기, 여기! 여기서! 아, 여기 있다! 이거! 환자 아, 없애, 없애줘야 돼. 기다려봐. 크로우바 같은 거. 지금 여기에 소리. 어, 너무 끔찍한 소리가 들려. 들리지, 소리. 미쳤다. 여기는 거실이에요. 계세요. 뭘, 뭘 찾아야 되는 걸까? 야, 징징이 발자국 소리 들린다. 온다, 온다. 어, 간다, 간다. 왜 들리지? 됐어. 아, 여기 뭐 없어. 여기는 2층으로 가는 길인데 막혀 있네요. 있었다. 크로바 찾았거든. 이제 저쪽으로 가서 애들 그 구해주면 될것 같아. 아 여기서 마주칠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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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거였구나. 아, 이거였네. 아, 전기를 차단시키는 거였어. 방법이. 숭이한테 가보자. 숭아, 괜찮아? Sandy, thank you for saving me. You're welcome. Let's get you out of here. Okay, let's go. And one more thing, Patrick. Did you see SpongeBob? I think I did. Squidward took him to the living room. 거실에 있다고? 거. 어. 아, 뚱이를 출구로 안내하래? 아, 아, 놀랬잖아. 가자, 아 뚱아. 아 뚱아, 여기야. 출구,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너 너무 느린 거 아니니? 아씨 잘못 왔다. 얼른 와, 줘. 여기야, 여기. 다 왔어. 그렇지. 깜발해 그렇지, 그렇지. 얼른 나가. 아. 근데 스펀지밥은. 됐어, 이제? 아, 아, 이제 거실에 가보래요. 십 깜짝이야. 이걸로 징징이 목 때리나, 빠르로? 여기가 거실이거든요? 스펀지밥이 어디 있을까? 대체, 여기에? 숨어 있을 만한 게. 어, 아, 이 뒤에 뭐가 있대. 아, 우와. 오, 신기해. 오, 어, 여기 올라왔어. 아, 여기가 비밀의 문이 있었구나. 스펀지밥 내가 구하러 왔어. 얘야. 어, 여기 2층이군요. 아, 되게 넓네? 여기는 욕조 있는 곳. 어이집 좋은데? 파인애플 집 이렇게 넓었어? 원래? 러버덕도 있네. 아, 사진 너무 귀엽다. 야, 핑핑이 어떡해? 아, 핑핑이 어떡해? 아, 왜 저래? 어떻게... 아, 내장 터졌어. 스폰지밥 어딨어? 제발 나와! <gasps> 어떡해, hey Sandy! 아니, did 여기서... you come to help me? 아, yeah, what is this machine? How the fuck should I know? Squidward, put me in it! and I think it's gonna split me in half! Sandy cheeks! I like to clap those cheeks! 어, He's coming, Sandy! You have to hide in the closet! 아, 서벌해, SpongeBob! Get ready to die! Squidward, no! Please, I will do anything if you let me go. Home. Squids don't have dicks. Get fucked, SpongeBob. 어 오. 어... 저 리모컨 찾아와야 되겠네, 그 a 저 리모컨 찾아와야 될것 같아. 그래. 스 want 야스 do? 막 기다려봐. 아, 아 여기다가 물을 뿌리면 될것 같아 그치? 물을 뿌리면 돼 욕, 욕실에 가가지고 물을 가지고 오자 오케이? 아 미친 징징아 아 징징아 미친 아나 진짜 징징이 와...완전 소네 조금만 기다려 금방 올게 여기 들어간거야? 나온다 나온다 욕... 욕실이 아이씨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왔어 그래서 물을 어디서 받을까 어 양동이 같은 거 어디 있어 어디서 받아 어 야, 여기 뭐가 없어 여기서 물 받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 말도 안돼아저 옆에도 살펴보자 여기 뭐 있을 수도 있잖아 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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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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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굿굿굿굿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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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미쳤. 아, 발소리 왜 이렇게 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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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괜찮아? 아, 여기. 요... 이거는 어? 아, 두번 해야 된다고? 아 잠깐만, 에? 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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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걸릴 뻔했잖아, 아, 걸릴 뻔했어. 로 징징이 패자고? 아 내가 질것 같은데? 오씨. 멀어질 때까지 기다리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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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다렸어 내가 왔어 어, 어디다해 됐어 이제 어미쳤어 어떻게 Thank you, s a 어 d y You saved me. y o 어이, 눈 충혈된 방, 방. 거 봐. My plans again. This will be the last time. 이것도 다 time 계획이었다고? <웃음> <웃음> 어머! 왜 그래? 어, 그냥 나가는 거 뭐야? 와, the end. 어, 근데 잘 만들었다, 나름. 나 완전 이상할 줄 알았는데 나름 괜찮은데? 오케이, 끝.